<laughs> 와, 와, 이것 봐. 얘들아, 하나만 따자. <laughs> 어. 아이. <laughs> 엄마 줘. <laughs> 예쁘지? 응. 엄마가 여기 놔두자. 아, 예쁘다. 산수유야, 산수유. 예쁘지? 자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가볼까? 와. 으쌰. 와, 우리 저기 가볼까?
로아야, 파 보러 가자, 파. 파. 저기 파한테 가자, 파. 이게 파야. 뭐 줄고? <laughs> 돌멩이? <laughs> 아니야. 돌멩이는 여기 있고 싶어. 응. 돌멩이는 여기 있고 싶대. 어. <laughs>
노래 시킬까?
어?
노래.
비 올 것 같은데?
안 온다?
온다.
비 잘 안 온다.
온다, 온다.
알았어, 할게.
<laughs> 어, 맞아. 냥, 그치? 응. 응. <laughs> 재밌어? <laughs> 응? 앉아. <laughs> 딸이 너무 좋아한다, 자기. 오랴! 딸 웃음 코드가 이상해. 재밌어. 오랴가 엄마 뻥! 뻥!
이거 과자인데.